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헷갈리는 신아 몇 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어, 요거는 지난번에 그 단엽 쏟아봤더니 신아를 여러 개를 달아가지고 어, 가뜩이나 이른 이른 잎에서 요렇게 나왔는데, 요 어린 전년도 초기 아, 신아를 몇 개를 놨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하나 남겨두고 나머지 제거했는데, 아, 이게 얼핏 보면 꽃대 같기도 하고, 신아가 무슨 신아가 이렇게 생겼어요? 차라리 꽃대라고 하면은 이해가 가는데, 어, 요거는, 아, 이게 뭐예요? 어, 요 밑에 건 떡잎 같기도 하고, 그러니까 신아가 맞을 건 같은데 뭐 저렇게 생겼어요? 그리고 그 옆에서 또 뭐가 또 올라오죠. 저것도 자마 아닌가요? 아, 참 희한해. 헷갈리네요. 어, 이건 확대를 했던 거고요. 두 배로 확대했던 거고, 다시 원위치. 어, 희한하죠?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요거, 어, 제가 팻말에는 입변 감이라고 써놨었어요. 근데 얼핏 보면 감 무늬 같죠? 근데 그게 냉장에 보면 감 무늬가 아니고 조개 난잎이 접혀서 그럴 거예요. 왜 더러 난잎이 접혀가지고 그 부분이 무늬로 보이는 그런 친구들이 더러 있잖아요. 그런 것 같은데 조금은 특이해요. 뭔지 백월 주변으로 맑게 있는 건 맞고, 이것도 어떤 각도로 보면 꼭 줄이 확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잎은 뭐 배불뜨기성으로 잘 생기긴 했는데 뭐 그 정도 가지고는 뭐하고 줄이 들어가야 되는데 줄이 아닐 거예요. 근데 뭐 딱 얼핏 이렇게 딱 보면 뭐 순간 흠칫 놀라잖아요. 아, 참 난이 저를 놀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친구는 아무래도 햇빛을 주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빛이 전혀 없어가지고 처음에는 서반처럼 맑게 나왔다가 녹이 차더니 지금 또 이렇게 희한한 반이 생기는데, 음, 요것도 한번 확대해 볼까요? 두 배인데요. 음, 사피 아니죠. 사피 아닌데 마치 사피처럼 희한한 그 점처럼 그렇게 있어요. 좀 더 자라서 어떻게 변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직은 감은 잡지 못하겠어요. 아, 참 요런 친구들 때문에 어, 좀 그렇고, 옆에 질부금 신아 한번 볼까요? 아, 참 유전자 검사는 안 해봤지만 거의 질부, 질부금이 맞을 것 같고요. 일반 연루 질부금하고는 전혀 틀리죠. 그리고 왜 이렇게 오랫동안 남아있어요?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아마. 어, 질부금 신아 이쁘죠? <laughs> 저게 국산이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리고 진짜 예원이가 아파서 우리 형님 댁에 가서 치료받고 있는데, 아, 예원이 거 뭐 하나 대신 놓아야 돼가지고 하는데 다른 거 골라봐 했더니 우리 예원이가 이걸 골랐는데요. 이게 제가 그 떡잎 호라고 써있던 그거예요. 잎이 되게 호육질이고요. 근데 이게 아닌 듯 아니야 아니야 그래. 아니요 뭐 있어요. 아유 아니요 아니요. 아니 호처럼 있단 말이에요. 아이 헷갈리게 그러지 마. 근데 우리 예원이가 이 난에 대한 센스가 대단해요. 고르는 거 하나하나. 아까 첫 번째 그 저기 단엽 그 신아 이제 꽃대인지 있는 거 그 헷갈리는 거 그것도 저희 예원이가 고른 거거든요. 뭐 나를 뭐 안다고 전혀 모르거든요. 근데 아, 어떤 때 가끔 아, 우리 이거 손녀들한테 제가 아는 정도 전수해줄까 싶은 그런 생각도 드는데, 이게 떡잎 한 장에 벌락말락한 그 반호 보였었던 거거든요. 근데 요쪽 잎? 요게 지금 헷갈려요. 헷갈려요. 그냥 헷갈리고 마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확대해 볼까요? 아, 모르겠어요. 햇빛을 봐야 되는 건지. 어, 하여간 이 예원이도 그냥 버릴 수는 없는 난이고요. 잎 자, 잎만 가지고도 그렇긴 그래요. 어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난. 어, 말만 듣기는 어마어마한 난입니다. 중투복색소심 원설이라고 팻말을 써놨잖아요. 근데요, 어, 제가 처음에 우리 난을 소개받기는 원판 중투복색 소심이었답니다. 어, 산에서 산채된 거 내려온 거 육천만 원 달라고 하셨다나요? 그게 언제적 얘기인지 몰라요. 굉장히 오래된 얘기죠. 근데 하도 좋아서, 어, 혼자 못 하시고, 어, 가까운 분 세 분이서 나눠서 하셨다는 거죠. 음, 그러다 나중에 이제 좀 모아가지고 그걸 다 회수를 하셨다는데, 어, 어쨌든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여기 와서 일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어떠셨어요? 오늘, 어, 베란다에서 이렇게 난을 돌아보면서, 어, 신아 몇 개 이상한 거 한번 봤는데, 이제 꽃대 관리 잘 하시고 그럴 때가 돼갑니다. 장마 끝나면, 어, 꽃눈 붙나 안 붙나 잘 확인하시고, 난이 아주 힘겨울 때인데요. 어, 잘 관리하셔서, 어, 실패하는 일 없도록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